호치민 공항 입국 꿀팁. 베트남 경제의 중심지 호치민. 요새 많이 가시죠? 호치민 떤션넛 국제공항의 입국 꿀팁 알려드릴게요. 한국인은 45일 무비자. 입국 심사 때 별도 서류는 필요 없어요. 가끔 몇일 머물지 물어보기도 하지만 대부분 거의 질문 없이 통과됩니다. 하지만 입국 심사줄이 정말 길어서 1시간 대기는 거의 기본입니다. 이럴 땐 유료 패스트트랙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미리 클룩이나 와그, 쿠팡 등에서 구매하시면 전용 라인으로 빠르게 공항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입국 심사 후 짐을 찾았다면 공항 밖으로 나가면 되는데 만약 갖고 있는 돈이 5,000달러 미만이라면 녹색 라인을 따라 공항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. 밖으로 나왔다면 무더운 날씨와 문 앞에 많은 사람들을 보고 당황하지 마세요. 베트남 공항에는 항상 많은 환영 인파가 모여 있답니다. 숙소로 가기 위해서는 공항을 나와 횡단보도를 건너가야 하는데요. 택시 호객행위는 무시하고 그랩존을 찾아 호출하면 바가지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랩존은 길을 두 번 건너면 주차장 안에 있습니다. 여기서 꿀팁 한 가지는 내가 서 있는 곳의 사진을 그랩 기사에게 전송해주면 바로 그 앞까지 찾아오기 때문에 헤매지 않고 그랩 택시에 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내까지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. 공항에서 길을 하나만 건너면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. 보통 109번 버스를 타게 되는데 버스 직원에게 목적지를 얘기하면 알아서 버스를 세워줍니다. 버스비는 약 800원 정도로 저렴하고 벤탄 시장까지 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무사히 호치민에 입국하셨다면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